토맥 T8이 있습니다.
네.
사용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아, 굉장히 편리한데 제가 워낙에 그냥 손으로 하다 보니까 처음 기본 많이 갈아내야 되는 거라든지 기본 각을 잡을 때는 토맥이 정말 편해요.
네. 네. 네.
네, 확실히 편하고 그 이후에는 제가 주로 쓰는 숫돌로 직접 평을 잡고 있습니다. 토맥은 액세서리가 비싸가지고 네, 액세서리가 많이 필요한데 저는 딱 필요한 것만 네, 구매해서 이쪽에 걸어놓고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지그들이 다 거기에 걸려있군요.
예, 예.
저렇게 지그들 자석으로 이렇게 딱 해서 고정해 놓으면은 이쁘기도 하고 편리하시죠.
네, 너무 편해요. 이 자석이 생각보다 세서 네, 진짜 잘 붙고 좋습니다.
대표님, 저는 요 밑에 공간이 더 눈이 가는데, 아, 저는 이 조명이 이 분위기를 굉장히 잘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걸로 이렇게 잘 보이니까 네, 여기도 조명 설치해가지고 잘 쓰고 있죠.
여기에서는 이제 수공구 연마를 직접 하시는 거예요?
네, 연마를 직접 하고 있고요. 네, 거의 그냥 손으로 쓰다 보니까 이쪽에 조그만 의자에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연마를 하는 거죠.
네. 네. 베리타스 호닝 가이드도 있어요, 대표님.
네, 이것도 예, 유용하게 잘 썼던. 네. 근데 대패류는 그렇게 연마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네, 거의 여기서는 진짜 끌이나 조각도를 많이 연마를 하죠.
네. 네.
아까 보셨던 요것도 그렇고 네, 이쪽에서 그거 하는데 시간을 대부분 보내고 있어요.
대표님은 이제 호닝 가이드 없이도 끌 연마는 이제 수준급으로 하시겠어요.
그래도 기본각은 <laughs> 이게 정확하긴 해요.
<laughs>
그래도 손에 아무리 감이 있어도 저도 빨리 이렇게 많이 갈아내야 할 때는 집중하기 힘드니까 네, 그 시간 절약도 되고 네, 굉장히 편하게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이 공방 말고도 또 하나 공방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 공방도 한번 구경을 해봐도 되나요?
네네. 아, 네네. 물론이죠.
그러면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네. 네.
어디로?
이쪽으로 직진 해가지고, 예.
아, 정말 메인 상권에 공방을 갖고 계세요.
아, <laughs> 네. 접근성은 좋아요, 정말.
그러게요. 주차도 되는 건가요?
아, 주차는 사실은 안 되는데, 이쪽 공방에는, 그러니까 가게 앞에는 잠깐 대실 수는 있어요.
네.
네. 이태원에 주차장이 없어요.
아, 그쵸.
예. 예.
이태원은 주차장이.
워낙에 적다 보니까, 가까운 데는 여기 구청에 공영주차장이 제일 가깝고요.
네. 네. 아하.
여기.
아, 먼저 가시죠.
네.
대표님, 이 공간은 제2의 작업실 맞나요?
네네. 여기 지하에 있고, 네, 소음이 많이 나는 그런 전동 공구를 쓰는 작업실입니다.
네. 아, 여기에서 소음 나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네네. 어차피 상업지구다 보니까 네, 밖으로 나가는 소음도 적고.
아, 지금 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앞치마.
아, 예, 앞치마. 네. 제가 작업할 때 쓰는 앞치마고, 앞치마에도 공구가 많이 들어있어요. 네.
이 앞치마가 굉장히 두툼한 것 같아요.
네, 튼튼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네. 이거는 목에 거는 타입이 아니라 어깨,
네. 이렇게 보면
뭐 무슨 군복 같은 느낌이 있...
이런 식으로 건축 목공 빌더분들이 입으시는 건데 여기서도 앞치마가 나와가지고 편하고 튼튼하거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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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착용감이 좋겠어요. 어깨에 딱 걸쳐지고. 아뜰리에 수는 어떤 의미예요, 대표님?
아, 아틀리에가 공방이고요.
네.
불어로 공방이고 제 이름이 김수현인데 부르기 힘들어서 그냥 수만 넣었어요. 표현할 수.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래서 아뜰리에 수라는 공방을 운영을 하고 계신 거군요.
네네.
이쪽으로 이제 보니까 이제 대패도 있고 측정 공구도 있고 망치, 토, 뭐 타카도 있습니다.
아, 네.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는 살짝 큰 것들 작업하거나 주문 들어온 것들 제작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여기에 아까 말씀드린 지금 네, 조명 네, KC 좀 받은 거고 이제 곧 판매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명, KC 인증 받은 조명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명이죠?
아, 이거는 오크로 만들었고요.
네.
조명이 여기 바닥부터 해가지고 위에 이렇게 쭉 나오기 때문에 네, 좀 코너에 두고 이렇게 따뜻한 느낌 내기 좋은.
예쁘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한쪽 모서리에 놓기 딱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네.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거는 라우터 테이블인가요?
네, 라우터 테이블이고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인크라 제품이네요.
네, 인크라 거고 집진은 이쪽으로 되고.
인크라 라우터 테이블은 어때요? 사용해 보시니까?
아, 인크라는 사실 잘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굳이 많은 공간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네. 근데 너무 좋고 정밀한 제품이라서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면 진짜 그 활용도가 확 올라갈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이제 bandsaw가 있어요.
네, bandsaw가 있고 여기서는 거의 곡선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두꺼운 날로 해가지고 아무래도 네, 직선 작업을 할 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직선 작업을 많이 하시나 봐요.
이것도 네, 힘이 좀 약하긴 한데 이제 더 크면 좋겠어요. 네.
그래도 집진기가 설치가 되어 있으세요.
네네. 여기는 그래도 소음이 상관없으니까 집진도 할 수 있고.
페스툴, 그 다음에 디월트 이렇게 사용을 자주 하시나 봐요.
아, 네. 네네. 네네. 거의 요걸로 작업을 다 해요. 제가 이게 제일 처음 샀던 건데, 네. TS55.
TS55.
네. Plunge saw죠. 이거 처음 샀는데, 집진도 좋고, 안전한 것도 그렇고, 처음엔 무서워가지고 제일 안전한 거 사자 해서 원형톱보다 이걸 먼저 샀거든요.
네. 네.
이쪽에 레일에 태워가지고, 네, 밀 수 있는.
네.
그래서 액세서리에 있어서 너무 좋아요. 호환성이라든지 라우터도 마찬가지고 jigsaw도 괜찮고, 특히 이 도미노, 예, 도미노는 거의, 예, 인기도 많고 공방에는 거의 대부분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제일 인기가 많은 제품이죠. 네.
그래서 잘 쓰고 있죠. 예, 그리고 샌더가, 예, 아무래도
150에 5짜리인가요? 3인가요?
155요.
5짜리.
네, 제일 많이 쓰죠. 샌더가. 전 처음에 타 브랜드 샌더를 썼었는데 샌더에서만큼은 진동이라든지 소음, 뭐, 예, 피로도가 제일 커요. 네, 손이 떨려가지고 다는 거는 오래 하다 보면, 근데 이것도 당연히 진동이 있긴 한데 그거보다 덜해요, 확실히.
맞아요.
네, 뭐,
좋은 제품들 많이 갖고 계시네요.
네, 저도 이거를 거의 3년 쓰고 있으니까 값을 뽑았죠.
네.
<laughs> 네.
맞아요. 전동공구는 처음에 살 때 부담이 되더라도 오래 할 생각이 있으면 아예 좋은 거를 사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죠.
네.
그 다음에 이쪽을 보게 되면 이제 SawStop 기능이 있는 TKS80이죠.
네.
table saw입니다.
네. 안전하게 쓰기 위해서 이동도 되고, 그리고 공방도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장점은 뭐예요?
장점은 여기 이동이 가능한 거. 네, 너무 장점이에요, 그거는. cabinet saw는 이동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자리에 고정해서 써야 되는데 그건 이동이 되는 게 가장 큰 장점, 플러스 SawStop 기능, 그것까지 해서 좋은 장점이고, 단점은 흔들리는 거 플러스 레일 홈이 없어요.
아, 그렇죠.
네, 홈이 없어요. 여기서 나오는 게 다 홈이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썰매라든지 그런 걸 이용 못하는 게 되게 아쉽고, 하려면 할 수 있겠지만, 네, 그게 아쉬워요.
대신에 이제 이렇게 풀세트로 구매를 해야 정반이 따라오고 여기에서 슬라이딩으로 재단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 옵션이 이렇게 다 따로따로 구매를 해야 되고, 본체는 이거 하나고. 네.
그래서 작은 거를 재단을 할 때는 좀 불편할 수가 있죠.
네, 그쵸. 작은 거는 썰매를 이용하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고 반복 작업에 이용하기 때문에. 원래 기본 바퀴가 있긴 한데 역시 발이 두 개인가 그래가지고 이건 네 발이거든요. 사발로 제작을 하니까, 예, 이동하는 데 편하죠.
네.
그리고 고정도 좋고.
이 페스툴은 table saw가 껄떡거리거나 흔들리는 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portable이다 보니까 캐비닛이랑 완전 틀리게 봐야 돼요. 가격은 캐비닛 가격인데 portable이니까 이동할 수 있다는 그거의 포인트를 봐야지, 여기서 캐비닛에 그거를 찾으면은 그건 무리라고 생각해요.
네.
어차피 캐비닛은 움직일 수 없는 단점이 있는 거고, 요거는 움직이면서도 최대한의 정밀도를 추구하니까 네, 그거에 중점을 봐야 되는 것 같아요.
많이 사용하세요?
네, 이거 많이 쓰죠. 제일 많이 쓰죠. 네, table saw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네, 제일 필요한 공구는 무조건 table saw라고 생각이 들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거는 이제 복합기예요.
아, 네.
해머사에서 나오는 A3 모델이고, 이거는 수압 대패도 되고 자동 대패도 되죠.
네. 네. 굉장히 편하게 쓰고 있어요. 여기가 공간, 네, 무조건 공간이에요. 제가 뭐 공장형이면은 당연히 수압 자동을 따로 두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쓰는데 딱히 불편함은 못 느껴요. 그리고 되게 날도 helical 날이라서,
아, helical 날인가요?
네, helical 날이라서 잘 쓰고 있습니다.
네.
helical 날의 소음도 굉장히 적고요.
아, 덜 하겠네요.
네, 작동해보면 되게 조용해요. 아, 이게 단점은 저희 여기가 단상이어서 지금 260 사이즈까지밖에 못 잘라요.
아,
예.
증설을 해야 되는군요.
예, 이 윗단계부터는 다 3상으로 모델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증설을 하기 전까지는 이게 맥시멈인데, 뭐 제 제목 쓰는 데는 뭐 무리는 없죠. 네.
한번 작동해봐도 되나요?
아, 네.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네. 조용하죠?
아, 일반 날보다 훨씬 조용하네요.
네. 그냥 깎일 때도 조용해요.
와, 깎일 때도 훨씬 부드럽게 깎이나요?
깎일 때도 조용해요. 네, 저항이 약하니까 좋고, 면도 깔끔하고 조용하고, helical이, 네, 장점이 대신 가격이 더 비싼 거는 있고.
아, 진짜 조용하네요.
네.
멈추는 것도 이제 딱 멈추게 되는구나. 계속 회전하지 않고.
네네. 네네.
대표님, 목공에 빠진 이유에 대해서는 한마디로 하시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
아, 저한테 목공은 힐링이에요. 네. 처음 시작한 것도 그렇고, 이거 하면서 제일 마음 심적으로나, 네, 그 힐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목공방을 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한마디 해주시면.
네.
공방의 형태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지금 뭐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아까 제 공방처럼 그런 작은 공방은 처음 보실 수도 있어요. 저도 본 적도 없어요. 이렇게 작은 공방을 거기서 뭔가를 한다는 것도 신기하고 다양하고 그거에 맞춰서 설계도 다 해야 되니까 충분히 연구를 하시고, 네, 그리고 잘 알아보시고 하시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촬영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네, 지금 질문이 계속 즉흥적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말을 좀 제가 좀 절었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어려운데, 네, 그래도 너무 즐겁네요. 저도 이렇게 공구남자님 유튜브만 보다가 이렇게 오셔가지고 진짜 닉네임 그대로 공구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나눠보고 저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네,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저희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